방금 읽은 말씀을 통하여서 예수님의 부활을 확실히 믿습니까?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게요. 오늘은 부활주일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은요, 기독교와 다른 종교들과 근본적으로 차이가 무엇인지, 또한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분명히 알려주는 귀한 사건입니다. 예수님은 온 인류의 죄를 위하여서 십자가에 돌아가셨고 3일 후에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셨습니다. 따라서 기독교는요, 한마디로 십자가로 인한 구원의 종교이고 십자가로 인한 부활의 종교인 것입니다. 어느 글에서 읽은 내용인데요. 이슬람 국가에서 전도하던 한 선교사님이 체포되어서 법정에 섰다고 합니다. 전도하다가 법정까지 쓰느냐 말하겠지만 이슬람 국가에서는요, 다른 종교들을 전도하는 것이 금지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슬람 국가에 들어가 있는 선교사님 다 목숨 걸고 하시는 일이세요. 근데 이 선교사님도 그랬던 것 같아요. 전도하시다가 이렇게 범법행위라고 해서 재판에 서게 됐는데 마지막 변론기를 얻어서 선교사님께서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재판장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한 가지를 질문했던 것 같아요. 여러분께 한 가지 질문드립니다. 내가 가는 길에 두 갈래의 갈림길 놓여 있습니다. 어느 길을 가야 할지 망설이고 있을 때에 옆에 두 사람이 보이네요. 한 사람은 살아있는 사람이고 한 사람은 죽은 사람입니다. 누구에게 물어보는 것이 바른 길을 갈 것인가요? 라고 묻자 법정에 있는 많은 사람들은 바보같이 그런 질문을 왜 하느냐? 살아계신 사람에게 묻는 게 더 바른 길을 갈 수 있는 답이죠. 라고 말을 하자 선교사님 왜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살아계신 하나님께, 살아있는 예수님께 길을 묻지 않고 죽은 마호멧에게 길을 묻느냐고 반문하여서 큰 중형을 받았다고 합니다. 중형을. 이런 담대한 믿음과 확실한 믿음이 저와 여러분 삶에 꼭 있길 소망합니다. 부활은요, 우리가 이렇게 논의하거나 하는 게 아니라 믿고 선포하는 진리일 뿐입니다. 그 마음에 여러분이, 그 진리에 여러분의 믿음이 더욱더 굳건하게 소망합니다. 이 땅에 수많은 종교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기독교만 창조가 있고 기독교에만 부활이 있어요. 모든 종교의 창시자들은 다 죽어서 무덤이 남겨 있습니다. 공자도 73세에 죽어서 중국 광림에 무덤이 있습니다. 불교의 석가모니도 80세에 죽어서 인도의 참소서당에 이렇게 무덤이 남겨 있습니다. 이슬람의 마호멧도 63세에 죽어서 아라비아의 메카에 큰 무덤이 있죠. 그런데 우리가 섬기고 사랑하는 예수님은 무덤이 남아있지 않습니다. 왜요? 시신이 없으니까요. 빈 무덤을 둘 필요가 없는 것이었어요.
여러분, 성탄절 보면은요, 불교 사찰에서도 예수의 탄생을 축하한다고 막 현수막 붙어 있어요. 근데 부활절에 예수의 부활을 축하한다는 사찰에 현수막 보신 적 있으세요? 안 붙어 있어요. 성탄에 붙어 있는데 부활절에 안 붙어 있어요. 왜냐하면 모든 종교의 창시자들이 있기 때문에 그 창시를 한 예수의 탄생을 그냥 축하하는 거예요, 얼마든지. 근데 부활을 그들이 축하한다는 순간 기독교의 부활을 믿는 것이고 진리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고 동의하는 거기 때문에 쉽게 말을 못하는 것이에요. 인정할 수 없기 때문에. 예수님의 부활은요, 역사적 사실입니다. 성경에서 그 부활에 대한 기록은 많이 있는데요. 그 어느 곳에서든지 예수의 부활이 어떻게 가능해 묻는 질문이 없어요. 그냥 부활은 토론의 대상이 아니에요. 믿음의 진리이고 선포의 말씀인 것이에요. 여러분, 그러기에 예수님에 대한 부활이 우리 마음 가운데 깊이 심겨져서 선포할 수 있는 증거자가 되길 소망합니다. 예수의 부활은요, 사실뿐이고 그 부활의 사실을 증거하는 것이 성도의 몫인 것입니다. 예수의 부활은요, 그 누구도 그 어떠한 사상도 어떠한 종교도 따라할 수가 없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교회만이 참 구원을, 참 소망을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왜요? 예수의 부활 때문에. 그래서 설교 처음에 언급했던 것 같이 기독교는 구원의 종교이고 부활의 종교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복 받으신 거예요. 그 부활의 종교 안에, 기독교 그 구원의 종교 안에 들어가 있으니까. 오늘 이 부활절을 맞이해서 오늘 요한복음 20장 말씀 봅니다. 근데 요한복음 20장 말씀을 통하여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은혜의 말씀이 세 가지가 있어요. 오늘 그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조금 더 부활의 믿음이 확실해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첫 번째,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주목할 것은 무엇이냐? 가까운 측근에서 막연한 믿음을 갖고 있다는 것입니다. 막연한 믿음이요. 오늘 본문 요한복음 20장은요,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부활하신 그 부활의 아침을 말하고 있어요. 근데 이른 새벽이었던 것 같아요. 안식 후 첫날에 아직 어둠이 깔려 있을 때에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이 이렇게 안장되어 있던 무덤으로 갑니다. 그런데 이 마리아의 눈에는 무덤을 막고 있던 돌이 옮겨진 것이 보였던 것이에요. 저 돌을 누가 옮기나 깜짝 놀라서 무덤을 확인해 보니 아무것도 없던 것을 확인하고 막달라 마리아는 겁이 나서 베드로와 요한에게 뛰어갑니다. 무덤이 열려 있습니다. 시신이 없습니다. 그때 베드로와 요한은 허겁지겁 황급히 무덤으로 달려가죠. 그때 막달라 마리아 말대로 예수님의 무덤은 비어 있었고 시신도 없었습니다. 이럴 때 보면은 누군가가 그 시신을 가져갔나 보네 라고 짐작할 수 있겠지만 6절과 7절 말씀 보면은요, 시체를 쌓았던 세마포가 그대로 놓여 있습니다. 또한 시신의 머리를 감쌌던 수건도 세마포와는 다르게 곱게 개켜 있음을 말하고 있어요. 상식적으로 만약에 누군가가 시신을 옮겼다면은 세마포와 수건을 두고 갈 리가 있을까요? 그럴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이 표현은 뭐냐? 상식적이지 않은 일이 예수님의 무덤 안에서 발생한 것이고 간접적으로 예수의 시체는 누가 가져가지 않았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세마포와 수건이 있는 것 자체는요. 그런데 문제는 9절 말씀에 무덤이 비어있음을 봐요. 근데 그 비어있는 말씀 가운데 세마포와 수건이 있는 것도 보았어요. 중요한 것은 베드로와 요한이 예수의 부활을 믿지 못하고 걱정하면서 돌아간 것이에요. 가장 측근이었고 가장 옆에서 많은 말을 들었고 예수의 능력을 보았고 예수님이 부활과 십자가를 선포한 이야기를 들었지만 그걸 다 잊게 된 거예요. 오히려 시체 없음에 거기에만 집중했던 것이죠. 본문 중에 베드로가 누구예요? 여러분 잘 아시는 사람입니다. 베드로는요, 12명 중에서 가장 으뜸이라고 말하고 있는 사람이에요. 마태복음에서 예수님께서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고 묻자 베드로와 예수님은요, 우리의 구세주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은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선포하여서 예수님께 큰 칭찬받은 영혼이에요. 게다가 예수님은 그 이후부터 십자가와 부활에 대해서 세 번이나 연거푸 얘기하세요. 그러면 그 예수님의 부활과 십자가에 대한 이야기를 누가 제일 많이 들었겠어요? 가장 측근이었고 옆에 있던 베드로와 요한은요, 계속 들었던 것이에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빈 무덤과 세마포를 보았지만 그 들었던 이야기를 귀에 안 들어오고 없어졌다. 어떡하니? 걱정만 쌓였던 것이죠. 분명히 예수님은 세 번이나 언급하여서 십자가와 부활 선포했지만 그 마음 가운데 확실한 믿음이 아니라 막연한 믿음이 있던 것이에요. 막연함이 무슨 뜻인지 아세요? 막연함이라 하면 어렴풋한이라는 뜻이에요. 제자들이 갖고 있던 이 마음은요, 부활에 대한 확신이 아니라 흐리멍텅한 믿음, 아주 희미한 믿음을 요한과 베드로가 품고 있다는 것이 오늘 말씀에서 반영되어 있었어요. 예수님이 앞에 계실 때는 확실한 믿음인 것처럼 보이지만 정작 앞에 계시지 않자 희미한 막연한 믿음의 소유자가 베드로와 요한이었습니다. 혹시 우리 주변에는 이런 분 없으세요? 막연한 믿음을 갖고 있는 분? 확실한 믿음이 아니라 희미하고 지금 허리멍텅한 믿음을 통하여서 주 앞에 서 있지 않은가 한번 여러분과 우리의 주변 사람들 좀 반성하면 좋을 것 같아요. 부활만 그래요? 아니요. 우리가 기도에 대한 부분도 이렇게 좀 확실하지 않은 믿음으로 서 있을 때가 많아요. 우리가 마태복음 7장 보면은요, 예수님께서 기도에 대한 부분을 설명하실 때가 아주 유명한 말씀이 있어요. 마태복음 7장에 구하라 그리하면 너에게 뭐 할 것이요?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너희가 찾을 것이다 라고 말하고 계세요.
이 말씀은 우리가 너무나 익숙한 말씀이에요. 그래서 이 말씀을 믿고 우리가 기도해요. 혹시나 하는 마음에 기도하죠. 하나님, 이러이러한 문제 있어요. 내 삶에 이러한 문제를 갖고 있는데 간구합니다. 해결해달라고 기도하죠. 그런데 생각만큼 응답이 빨리 안 와요. 그럼 어떤 생각을 해요? 혹시나가 역시 이렇게 바뀌어버려요. 그러면 기도에 대한 확실한 믿음이 아니라 믿음을 접고 에이, 됐다라고 이렇게 치워버리죠. 다른 걸 또 접게 돼요. 왜 이렇게 기도를 향한 확실한 마음이 없게 돼요? 믿음이 굳건하지 않아서요. 그래서 여러분, 익숙함이 믿음이 아니에요. 익숙한 것은 믿음이 아니에요. 그냥 내 귀에 거슬리지 않는 것뿐이죠. 확실한 믿음은 흔들리지 않는 건데 오늘 본문에서 베드로와 요한이 그 확실함을 못 보여주고 있어요. 측근 가운데. 본문의 막달라 마리아는 어때요? 막달라 마리아는요, 삶에서 일곱 귀신이 들려서 굉장히 고통받던 여인이었어요. 근데 예수님이 그를 고치심으로 예수에게 큰 은혜를 경험한 여인이었죠. 그 이후에 이 여인은 예수님을 쫓았고 자신이 갖고 있는 걸 다 팔아서 예수님을 섬기는 사람이었어요. 또한 제자들이 다 예수님 못 박힐 때 도망갔지만 유일하게 마지막까지 남아서 예수님 십자가 밑에 있던 영혼이에요. 그의 사랑과 헌신과 뜨거움은 어떤 사람과 비교해도 적지 않을 만큼 큰 믿음의 영혼이라고 칭찬받을 수 있는 사람이지만 이 마리아 또한 예수님 빈 무덤 보고 예수님의 부활을 못 떠올려요. 못 떠올려요. 믿음이 뜨겁고 헌신이 뜨겁고 봉사가 뜨거운 영혼이지만 예수의 부활을 못 떠올려요. 무슨 말 하는 거예요? 무슨 말 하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를 뜨겁게 사랑한다 한다는 것이 확실한 믿음과 연결되는 것이 아닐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익숙한 표현일 뿐이지. 교회의 헌신적인 모습과 봉사하는 모습이 확실한 믿음과 같다라고 볼 수 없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러기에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여러분 안에 희미한 믿음이 아니라 부활에 대한 확실한 믿음, 기도 응답에 대한 확실한 믿음을 품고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영혼들에게 소망합니다. 그럼 두 번째, 이 확실한 믿음에서 어떻게 벗어나느냐? 오늘 본문에서 그 힌트가 있어요. 바로 부활의 주님을 만나면 그 희미한 믿음이 확실한 믿음으로 바뀌어버립니다. 15절 말씀 읽어볼게요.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
마리아는 그가 동산지기인 줄 알고 이르되 주여, 당신이 옮겼거든 어디 두었는지 내게 이르소서. 그리하면 내가 가져가리이다.
잘 보시면 마리아가 계속 울고 있어요. 베드로와 요한은 이제 근심하면서 집으로 돌아갑니다. 혼자 무덤 앞에서 울고 있는 마리아를 향하여서 한 사람이 옆으로 와요. 근데 본문에서는 부활하신 주님이라고 말하고 있지만 아직 마리아는 부활의 주님을 모르고 있었어요. 눈이 어두워서. 그래서 동산지기인 줄 알고 그 무덤을 지키는 사람인 줄 알고 마리아가 묻죠. 혹시 이 시신 당신이 옮겼습니까? 말씀하면은 내가 다시 예수의 시신을 찾아오겠습니다라고. 부활의 주님을 몰라봐요. 그런데 16절 말씀에 예수께서 울고 있는 여인을 향하여 딱 한마디 하세요. 마리아야, 마리아야. 그의 이름 부르자 마리아는 평소에 자신을 부르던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예수님이시구나. 그 예수가 부활하셨구나. 내 옆에 있구나라고 알게 돼요. 그때 희미한 믿음이 확실해지고 옅은 믿음이 진한 믿음이 되어서 그의 삶이 기쁨과 환희로 바뀌어버립니다. 시신이 없어졌다라고 슬퍼했고 예수님이 돌아가셨다고 막연히 절망 가운데 있었지만 부활의 주님 만나자 다 바뀌어버렸어요. 다 바뀌어버렸어요. 그 이후에 어떻게 했어요? 19절 말씀. 부활의 주님께서 저녁에 제자들이 숨어있는 곳에 들어가셨어요. 그 당시 제자들은 유대인들이 무서웠어요. 왜? 자신들을 고발할까봐. 예수와 한편하고 막 버릴까봐 무서워서 문 잠고 한 곳에 모여 있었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그들 사이에 들어가셔서 평강이 있을지어다 말씀하시며 손에 못자국과 옆구리에 상처를 보여주면서 본인 스스로가 예수임을, 부활의 주임을 증명하시죠. 그때 떨고 두려워서 문 잠고 숨어있던 제자들에게, 희미한 제자들에게 확실한 믿음으로 바뀌어버립니다. 무엇 때문에요? 부활의 주님을 만났기 때문에. 우리의 삶에 희미한 믿음, 옅은 믿음을 바꾸는 것은 딱 하나였어요. 부활의 주님을 만나는 것, 경험하는 것. 오늘 이 19절 후반부에 예수님이 제자들을 향하여서 다가가시고 그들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라고 선포하실 때에 그 당시에 도마라고 하는 제자가 없었어요. 도마가 밖에 나가서 볼일을 보고 들어오자 제자들은 우리 봤어, 만났어, 예수님 진짜 부활하셔서 우리 앞에 있었어 라고 말하자 도마왈, 장난하니? 어떻게 그걸, 나는 진짜 내가 보고 만져봐야 예수의 부활을 믿겠다라고 선포하죠.
그 말씀 가운데 8일 후 다시금 예수님이 그들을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도마를 꼭 집어서 도마야, 손을 보니 어떻니? 옆구리를 보여주면서 어떻니? 확인해 볼래? 일일이 확인하고 보여주면서 도마가 예수님의 부활함을 믿게 됩니다. 그러면서 선포한 말씀이 28절 말씀이에요. 같이 읽어볼게요. 28절입니다. 시작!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의심하던 도마가 확실히 누구를 만나서요? 부활의 주님 만나니까는 나의 주님이라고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는 일이 발생해요. 어떠한 것이 이 의심 많은 도마를 확실한 믿음의 도마로 바뀌어버렸어요? 주님을 만나버리니까요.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신앙도 막연한 믿음에서 확실한 믿음으로 바뀔 수 있는 것은 딱 하나, 방법은 딱 하나. 부활의 주님을 경험하는 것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믿음은 확실하세요? 아니면 막연하세요? 여러분의 믿음은 진한 믿음이세요? 아니면 흐린 믿음이세요? 매년 반복되는 부활절을 맞이해서 우리의 부활절이 계란 먹는 날로 인식되어 그렇게 희미한, 그렇게 우리만의 잔치를 넘어서 믿음의 고백이 선포되었던 도마와 같이 우리 또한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는 증거자리를 소망합니다. 그것이 주님이 원하시는 우리의 삶의 모습인 것이에요. 예수님에게 동생이 있었어요. 동생. 이름은 야고보예요. 야고보. 야고보라는 사람이요, 예수님 동생으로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고 그리스도라고 구주라고 믿는 것이 쉬웠을까요? 정말 어려웠을 거예요. 야고보라 함은 그러니까 마리아가 동정녀 시절에 낳은 예수님, 그 이후에 마리아가 요셉과 낳았던 첫 번째 아들, 바로 예수님 밑에 동생이 야고보예요. 우리가 알고 있는 야고보서를 쓴 사람이죠. 근데 야고보가요, 함께 뒹굴고 자라고 30년 동안 먹고 자고 하면서 그 형이 하나님의 아들이래. 그 형이 그리스도래. 믿는 거 정말 어려웠을 거예요. 정말 어려웠을 거예요. 가끔씩 저도 생각을 해요. 저도 저희 집의 신앙의 1세대로서 제가 목사로 서 있잖아요. 근데 제가 목사로 서 있는데 제 동생이나 가족들이 목사로 인정하는 것이 그냥 쉽지 않았을 것 같아요. 그냥 직업상 목사인 것 뿐이지. 그죠? 저희 안사람이 농담처럼 하는 얘기가 있어요. 농담처럼. 당신이 신학교를 졸업하고 목사고시 패스해서 목사가 될 줄 알았어. 근데 나는 사모가 될 줄 몰랐어.
네. 사람들이 그래요. 그래요. 당신이 목사인지 알아. 근데 내가 당신을 인정하고 나 또한 거기에 함께 가는 것이 쉽지 않아요. 가족들이 어떻게 하겠어요? 우리 아이들도 태어나 보니 아빠가 목사네? 이것뿐이죠. 그것뿐이죠. 야곱은 더 했을 것 같아요. 태어나 보니 형이 있네? 태어나 보니 같이 목수하고 나무 키고 있네? 근데 그 형이 어느 순간 자기는 가야 됐대요. 하나님의 아들이래요. 믿겠어요? 못 믿는 거죠. 근데 유대 역사학자 요세푸스가 이런 기록을 합니다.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가 주후 62년경 유대인들에게 돌에 맞아 순교하였다. 예수 동생이었던 야고보가 예수님을 구주로 믿지 못했지만 어느 순간 죽음을 다할 만큼 죽도록 충성된 종이 되었습니다. 이 일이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어떻게 해요? 저명한 기독교 변증가 윌리엄 레인 크레이그라는 사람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무엇이 친형을 주님으로 확실하게 만들 수 있었을까? 그것을 설명할 길은 하나뿐이다. 십자가에 달린 죽은 예수께서 부활의 모습으로 야고보에게 보였기 때문이다. 그걸 본 야고보는 믿었던 것이죠. 아, 내 형을 넘어서 정말 저분은 하나님의 아들이고 십자가에서 부활하신 분이시라고 믿을 수 있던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도 이런 고백을 해요. 고린도전서 15장 말씀이에요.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누가 보였어요? 부활의 주님이요. 야고보에게도 많은 사도에게도 나에게도 보이셨기 때문에 내가 야고보가 많은 사도가 목숨 걸고 주님의 부활을 증거한 영혼 되었다. 한순간 바뀌는 것은요, 그냥 예수의 부활을 익숙하게 믿는 영혼이 아니라 익숙함을 넘어서 확실한 믿음으로 갖고 있는 영혼들, 주님을 내 믿음으로 고백하고 그 주님을 경험한 사람들이 이렇게 바뀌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기에 오늘 부활절을 맞이해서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꼭 예수의 부활을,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믿고 부활의 예수님을 만나길 소망합니다. 그런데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어떻게 이 확실한 믿음을 가질 수 있느냐? 부활의 주님 만나는 것 알겠는데 어떻게 만나요? 주님은 이제 안 계신데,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분인데 어떻게 만나요? 불가능한 일이에요. 그런데 그 힌트가 지금 나와 있어요. 어떻게 해요? 29절 말씀 읽어볼게요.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는 복되다. 보지 못하고 믿는 자 더 복되다라고. 무슨 말 하고 있느냐? 많은 사람들이 확인하고 체크하려 하지만 예수님 말씀하세요.
보지 못하고 믿는 믿음이 더 확실하고 큰 믿음이라고. 근데 이게 어떻게 가능해요? 성령 하나님이 내 안에 역사하시면 가능한 것이에요. 우리가 예수님이 승천하신 이후에 부활의 주님을 경험할 수는 없었어요. 근데 누구 때문에 이 부활의 주님을 믿게 되었어요? 성령 하나님 때문에요. 기독교 역사를 보면은요, 수세기 동안 예수의 부활을 증거하고 순교하고 믿음을 지켜온 사람이 많아요. 그들은 부활의 주님을 못 봤지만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해요? 성령 하나님이 그 마음 가운데 기름 부으시고 믿음을 주신 것이에요. 우리들 가운데도 우리 중에도 부활의 주님을 확실히 믿는 영혼들이 많아요. 어떻게 가능해요? 성령 때문에. 그게 가능한 것이에요. 요한복음 보면은요, 예수님이 십자가 지기 전에 본인이 승천하시면은 다른 보혜사를 이 땅에 허락한다고, 그분이 오셔서 너희와 함께한다고 말씀하셨어요. 다른 보혜사가 누구예요? 성령 하나님이요. 성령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하시고 너희 안에 있을 거야. 너희가 삶에 승리할 것이고 믿음을 더 강건히 할 거야. 그러니 너 그분 의지해라고 성령 하나님을 소개하고 있죠. 그 모습을 좀 우리가 기억하면서 누가복음 보면은요, 그 조금 더 좋은 힌트를 얻어요. 예수님의 죽음 때문에 실망한 두 명의 사람이 엠마오로 걸어갑니다. 예루살렘에서 예수의 죽음을 목격하고 실망한 거예요. 아니, 내가 그렇게 믿었는데, 내가 그렇게 꿈꿨는데, 소망했는데 그 예수가 죽었네? 집으로 가야겠다. 엠마오로 뚜벅뚜벅 걸어가는 두 명. 근데 부활의 주님께서 엠마오로 걸어가는 두 명의 제자와 같이 걸어갔습니다. 두 명 또한 부활의 주님이 누군지 몰랐어요. 그냥 같은 길을 걸어가는 한 청년, 한 사람이라고 느꼈던 것이죠. 부활의 주님께서 슬픈 기색이 역력한 두 명에게 왜 슬퍼요? 무슨 일 있어요? 라고 묻자 두 명의 제자가 다 말합니다. 우리는 이스라엘의 속량자로 예수라는 사람을 믿었는데 그 예수가 너무 허무하게 죽었습니다. 어떤 여자가 예수의 무덤에 가서 빈 무덤을 보고 예수의 시신이 없어지며 슬퍼했고, 또 어떤 사람은 예수의 부활을 믿었지만 우리는 못 보았습니다. 못 믿겠습니다. 라고. 그때 주님께서 그 청년들에게 이런 말씀합니다. 누가복음 24장 25절 말씀이에요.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이르시되 미련하고
자기들이 바라보는 것을 마음에 그리스도가
미련한 사람들아, 선지자들과 모든 말씀이 너희 믿음에 더딘 영혼들을 향하여서 선포하고 있지 않느냐. 말씀을 봐라. 그리스도가 고난받아야 그리스도가 영광을 받는 것이라고 설명하시면서 그들에게 막 말씀을 이야기해 주세요. 그러자 그들은요, 제자들은 그 말씀을 통하여서 마음에 뜨거움이 있습니다. 누가복음 24장 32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요. 시작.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풀어주는 그분 때문에 엠마오로 가는 두 사람 마음이 어떻게 됐어요? 뜨거워서요. 하나님이, 성령 하나님이 또한 함께 하실 때에 우리가 허락된 말씀을 통하여서 믿음을 가질 수 있는 것이고, 부활의 주님 직접 못 보지만 그 믿음 말씀 때문에 그 뜨거운 믿음이 발생할 수 있다고 오늘 본문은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누구 때문에요? 성령 하나님 때문에. 믿음 없는 사람들에게는요, 이 말씀은 그냥 두꺼운 책인 거예요. 졸린 책. 정말 졸린 책. 하지만 성령 하나님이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바라보게 하시고 깨닫게 허락하시는 순간 이 말씀은요, 우리에게 생명과 소망과 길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예수님이 말씀을 설명하시자 실망함과 절망함으로 걸어가는 영혼들에게 빛이, 뜨거움을 허락하시는 모습이 나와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때까지도 이 두 명의 사람이 마음에 뜨거움이 있었습니다. 뜨거움은. 그런데 확실한 믿음이 안 생겼어요. 안 생겼어요. 이 두 명의 사람이 말씀을 듣고 뜨거움으로 계속 가다가 어느 집에 유숙합니다. 근데 그 예수님과 함께 유숙을 해요. 그리고 떡을 나눠요. 식탁에서 떡을 나누고 같이 교제하는데 중요한 것은 30절 말씀에, 누가복음 24장 30절 말씀에 떡을 떼고 축사하고 그 순간 그들은 눈이 떠서 본인과 함께한 사람이 부활의 주님을 그때 깨달아요. 그때. 전반부에 말씀으로 뜨겁게 되었고, 두 번째 떡을 떼는 순간, 떡을 떼는 게 뭔지 아세요? 그 당시에 예배 때예요. 예배 때. 성찬하기 위해서 떡을 떼는 것과 같이 그 당시에 떡을 떼는 것은 예배를 의미해요. 말씀을 듣고 예배를 통하여서 성령 하나님의 기름 부으셨으면 내가 부활의 주님을 직접 못 보더라도 마음에 믿음이 생겨 확실한 믿음의 삶이 바뀌셨다는 것을 오늘 본문은, 성경은, 많은 신앙의 선배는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기에 뜨거운 믿음을 가지시기를 소망하십니까? 여러분, 말씀에, 예배에 집중하시고 성령 하나님 나에게 말씀을 알 수 있는, 이해할 수 있는, 깨달을 수 있는 지혜 달라고, 또한 성령 하나님 내 마음에 믿음 달라고 간구하시고 기도하시는 그 영혼에게 주님이 확실한 믿음 주실 줄 믿습니다. 성령 하나님은 지금도 예수님을 영적으로 만나게 도와주세요. 영적으로요. 대면하여서 우리가 직접 얼굴을 대면하지 못하지만 내 안에 영적으로 베드로와 같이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나의 주님이시며 예수님은 우리의 왕이시며 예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하시게 하세요. 누가? 성령 하나님이. 말씀과 예배로요. 여러분, 그러기에 믿음을 갖고 확실한 신앙인의 반열에 오르기 소망합니다. 도마와 같이 확인하고 싶은 마음이 강할 거예요. 근데 가끔씩 들어요. 확인하고 믿는 것이 진짜 믿음일까? 하는 마음이요. 그건 체크 아닐까요? 체크? 맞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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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을만 하네. 근데 말씀하셨잖아요. 보지 않고 믿는 믿음이 더 큰 믿음이 있습니다. 기도하세요. 하나님, 성령 하나님, 내가 은혜로 부활을 믿게 허락하소서. 성령 하나님, 믿음으로 말씀이 믿어지게 하소서. 간구하는 영혼에게 예수의 부활이 사실될 줄 믿습니다. 예수의 부활은요, 죽음을 죽인 능력입니다. 이해하세요? 죽음을 죽인 능력이요. 이 세상은 죽음이 끝이지만 예수의 부활은 죽음을 죽여서 그 죽음 위에 생명을 얹으신 분이세요. 그 생명이 여러분 안에 있게 소망합니다. 무엇 때문에요? 믿음 때문에. 이 부활의 주님이, 이 부활절이 그냥 그렇게 흘러가지 않기를, 오히려 이 오늘 맞이해서 더 확실한 믿음으로 성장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